지금 나온 툴들이 어, 저 그냥 어른들 놀이개감 아니야? 그냥 아야 재밌잖아, 흥미 있잖아, 이런 게 아니라는 거죠. 뭐 해보셨어요?
네, 해봤습니다.
어, 어떠셨어요?
그, 그 몇 번 한, 그 다음부터 유료로 하고 있어요.
<laughs>
검색하면 안 돼.
어, 그 챗지피티 사 점 오 버전에서 사 점 영 가면서 이제 유료화 전환이 많이 되고 있는데요. 제가 강의 말미에 카톡으로 가볍게 챗지피티를 할 수 있는 방법도 가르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가볍게 출발하겠습니다. 바이센터니얼 맨이라고 혹시 영화 보셨어요?
네, 옛날에.
옛날 영화죠. 이 영화를 보면 가정의 여러 가지 일들을 도와주는 가정용 로봇으로 출시돼가지고 어, 왔는데 이 친구가 칩셋이 잘못돼서 자아를 가지기 시작해요. 그래서 결국은 전체 내용은 인간으로서 삶을 가져가고 싶고 로봇은 영원히 살 수 있지만 인간으로서 죽고 싶은 이제 그런 친구인데, 이 친구 직업이 참 특이합니다. 인공지능 로봇인데 목공, 목공의 가입니다.
어,
아, 자아가 생기면서 철학이나 음악이라든지 예술 분야에 굉장히 심취를 해요. 그래서 인간이 되고 싶어하는 욕망도 거기서 생기는 거고요. 근데 이 친구가 이제 목공을 하는데 시계도 만들고 가구도 만들어요. 근데 사람들이 봤을 때 너무 창의적인 거야. 그래서 이걸로 이 로봇이 회사를 차리고 그 회사가 어마어마한 돈을 벌게 됩니다. 그래서 이 친구는 그 돈을 번 다음에 자기가 인간이 되기 위해서 바이오 생체를 갖기 위해서 이렇게 여정을 떠나는 것이거든요. 근데 이게 내용이 중요한 게 아니라 바로 창의력입니다. 지금부터 이제 에이아이들이 막 등장하고 지금 이 시간에도 막 등장하고 있어요. 제가 일월 달부터 강의를 했는데 일월 달과 지금 현재 시점에서 AI 개발 속도를 따진다면 적어도 우리가 산업사회를 거치면서 스마트폰이 나왔을 때 시절만 생각하더라도 채 삼 개월 정도인데 한 오 년 정도가 지난 것 같이 지금 여러 가지가 막 나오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은 지금 나온 툴들이 어, 저 그냥 어른들 놀이개감 아니야? 그냥 아야 재밌잖아, 흥미 있잖아, 이런 게 아니라는 거죠. 그런 것을 한번 체험해 봄으로써 내 비즈니스에, 내 비즈니스에는, 내 사업장에는 어떤 아이디어로 끌고 갈 수 있을까? 제가 드리고 싶은 하나의 충동 욕구가 바로 이겁니다. 이거 안 써보면요, 그냥 아, 남들이 이렇다는데 야, 그 거짓말도 많이 하고 생뚱맞아. 이건 그냥 들어서 하는 거죠. 근데 제가 어, 강의를 끝내고 여러 후배들을 만나서 이야기를 해보면요, 전문가들이에요. 야, 이건 이렇게 되고, 야, 그건 해보면 이런 거야. 근데 제가 질문을 던집니다. 해봤어? 라고 질문을 던지면 어, 열 명 중에 한 여섯, 일곱 명은 안 해봤는데 뉴스나 주변에 떠도는 이야기를 흘러들어서 마치 자기가 아는 것처럼 이야기한다는 것이죠. 그거는 자기께 절대 안 됩니다. 챗지피티나 여러 가지 지금 제가 어, 저번 시간에 인공지능 툴을 제가 열두 개 정도 다루거든요. 한 달에 한 십오만 원 냅니다, 회장님. 그 돈 아까워 하지 마시고요. 근데 중요한 게 이거 써보면 어떤 문제가 생기냐면 내가 가진 내 테크닉에서 영감이 생깁니다. 어, 이거 내가 하는 비즈니스에서 사람들 만났을 때 이렇게 쓰면 될 것 같은데? 라는 영감을 떠오르게 한다는 것이죠. 저는 거기서부터 에이아이의 비즈니스 적용이 시작된다고 생각합니다. 어, 제 강의를 제 지인들에게 좀 돌렸어요. 강의를 끝내고. 근데 케이비에스에서 부사장으로 퇴임하시고 이번에 스포츠 서울로 작년 십이월에 취임하신 송기윤 대표입니다. 제 강의 내용을 보고 갑자기 연락이 온 거예요. 어, 이번에 우리 팝 아티스트 페스티벌 뭐 팬투표를 시작하는데 야, 프로모션에 내, 네 아이디어 좀 쓸게. 그래서 이 스포츠 서울이 보면 예전에 썬데이 서울 잘 아시잖아요. 몇십 년 전에 표지 모델에 뭐 비키니 입고 연예인도 나가지고 하는. 그래서 그거, 그 모델이 이야기하는 거 어때? 아이디어가 나왔어요. 어차피 저작권은 스포츠 서울에서 갖고 있고 그 초상권에 대한 것만 정리를 하면 되거든요. 그래서 이 프로모션에 대한 바이럴 영상을 지금 이분이신데요. 지금 육십이 넘으신 분이에요. 자, 케이비에스 입사할 때 증명사진을 보내왔어요. 그러면서 어, 야, 이걸로 그냥 바이럴 영상 하나 먼저 찍자 해가지고 간단하게 만들어 드렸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스포츠 서울 사장 송기윤 여러분께 인사드립니다.
정말 이거는요, 한, 한 십 분, 십오 분이면 만들 수 있어요.
저에 대해 간단하게 소개드리겠습니다. 저는 성격이 매우 급합니다.
물론 뭐, 뭐 이거 이야기하면서 야, 나 예전에 부리부리 했어 뭐 이런 <laughs> 이야기도 하시고 여러 가지인데 이 영상이 조금 바이럴이 돼가지고 뭐 여러 가지 이야기가 나오죠.
지시한 것을 바로바로
관심. 현대 마케팅은요, 바이럴이에요. 얼마나 돈을 안 들이고 내가 하고자 하는 비즈니스를 알릴 것이냐. 그 부분에 대해서 많이 정리가 된 부분이고요.
지금까지 지난 삼월 이십이일 중소기업 씨이오 분들을 모시고 진행된 AI 시대 상상에서 현실로 강의 파일롯 영상을 보셨고요. 당일 진행된 강의 내용을 간략히 정리해보았습니다. 최근 이슈가 되고 있는 챗지피티를 포함해 다양한 인공지능 툴들을 사용해봄으로써 나 자신을 업그레이드하고 나아가 내 업무와 내 비즈니스에 적용해보았으면 합니다. 아이비엠 씨이오인 아르빈드 크리슈나는 이십 년 전 인터넷 시대가 열렸을 때 앞으로 모든 기업은 인터넷 기업이 될 것이다 라고 회상하면서 인공지능이 이슈가 되고 있는 현재 앞으로 모든 기업은 AI 회사가 될 것이라고 언급하며 모든 회사가 AI 역량을 갖추고 있어서가 아니라 AI를 적용하지 않으면 안 되기 때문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지금 등장하고 있는 인공지능 툴들을 살펴보면 아르빈드 크리슈나의 예견은 의미심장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쿠팡의 사례에서 살펴보더라도 인공지능, 빅데이터, 로보틱스를 융합시켜 운송상품의 분류와 배송 체계의 혁신을 가져옴으로써 소비자의 니즈에 부합하는 로켓 배송, 반나절 배송의 근간을 확립하여 현재 최대 흑자를 이뤄내고 있습니다. 테슬라는 기존 생산 방식인 컨베이어 벨트식 제조의 고정관념을 파괴하고 AI 기반의 에스디에프, 에이지브이, 기가캐스팅을 도입해 생산 환경을 디지털 환경으로 혁신하였습니다. 이를 통해 생산 제품을 소프트웨어로 제어하고 하드웨어로 신속히 구현함으로써 기업 이윤 확대와 제조의 개념의 혁신을 이끌고 있습니다. 이미 다양한 비즈니스에서 인공지능을 적용하고 있는데요. 시간과 비용이 많이 드는 화장품의 피부 기능 테스트와 쓰레기를 분석하여 식품 재고를 효율적으로 관리하는 프로그램, 스포츠 분야에서 몸값 높은 프로선수 관리를 위해 이미 인공지능 프로그램이 활용되고 있고, 영국에서는 로스쿨 졸업자들이 로펌에 바로 입사하기 어려운 이유가 일에서 삼 년 차의 주 업무인 리서치, 보고서 작성, 판례 조사와 같은 업무를 이미 인공지능이 담당하고 있어서이고, 왓슨은 아시다시피 이미 십여 년 전부터 의료 부분에 도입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다양한 산업군에서 AI 적용이 확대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런 관점에서 기업들은 인공지능을 어떻게 적용할 것인가에 대해 고민하게 될 것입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한동대 정두희 교수의 저서인 한 권으로 끝내는 AI 비즈니스 모델을 참고할 만합니다. 저서에서 제시하는 체크포인트를 하나하나 정리하다 보면 내 비즈니스와 나 자신에게 AI를 적용하고 활용하는 데 막연했던 부분들을 계획하고 적용하는 단계에서 도움이 되리라 봅니다. 저서에는 총 일곱 단계의 프로세스를 제시하고 있습니다. 그 첫 번째 단계로 혁신을 이뤄낼 공간은 어디인가입니다. AI 비즈니스를 하기에 앞서 어디에 적용할 것인가에 대한 문제의 인식과 파악이 그 첫 번째입니다. 물론 인공지능 기능에 대한 지식 탐색이 필요합니다. 두 번째는 어떤 AI 기능을 사용할 것인가입니다. 비즈니스 현장에 투영할 것인지, 데이터, 정보, 마케팅적인 접근이 필요한지 파악해 적절한 인공지능 기능을 선택하고 어떻게 구현해 나갈 것인가에 대한 내용으로 정리합니다. 세 번째는 AI 기능을 어떻게 구현할 것인가에 대한 내용입니다. 비즈니스나 내 업무에 적용하여 어떤 아웃풋을 얻기 위함인지를 파악하는 단계입니다. 인공지능을 적용하는 최적의 알고리즘을 탐색하고 선택하여 이를 구현할 수 있는 협력자를 서치하는 것입니다. 네 번째는 어떤 가치를 창출할 것인가입니다. 인공지능을 도입해 기능적 가치와 경험적 가치를 체계화함으로써 비즈니스나 업무의 효율적인 선순환 구조를 만들고 확장해 나갈 아이디어를 정리해봅니다. 다섯 번째는 AI 역량을 어떻게 확보할 것인가입니다. 보다 구체화되었다면 어떠한 AI 운용 역량이 필요한지를 파악하고 내 비즈니스에 내 자신에게 필요한 툴을 찾거나 적합한 인력을 찾아 협력하는 단계입니다. 여섯 번째는 수익을 어떻게 창출할 것인가입니다. 현재의 수익, 현재 나 자신의 레벨을 정량적으로 파악하여 어떠한 방향으로 나아갈지 구체적인 수치를 정리하고 목표를 정하는 단계입니다. 마지막으로 지금까지 정리한 사항을 한 장의 플로우 차트로 정리해 봄으로써 AI를 적용하여 적극적인 혁신 비즈니스로 가느냐, 효율을 고려한 소극적 비즈니스에 적용하느냐에 대한 방향성을 러프하게 구성해보는 것입니다. 나의 비즈니스에, 나 자신의 성장에 인공지능을 어떻게 활용할 것인가, 그 첫 발을 떼보는 동기부여로도 가치가 있다고 보겠습니다. 지난 삼월 십오일 챗지피티 사 점 영을 포함해 엠에스 오피스 삼백육십오 코파일럿 구독 서비스와 다양한 AI 툴들을 에이피아이로 연동한 앱들이 경쟁적으로 발표되었습니다. 시간이 압축되어 흘러가는 느낌입니다. 새로 나온 툴들을 경험해보는 것도 정신이 없군요. 특히 지피티 사 점 영을 탑재한 엠에스 오피스 삼백육십오 코파일럿은 놀라울 따름입니다. 이메일은 물론 PPT, 엑셀, 워드, 팀즈 등 업무를 진행하면서 팀원 몇 명의 일을 대신해도 될 만한 기능들을 갖추고 있습니다. 주로 현업 실무를 진행하는 사무직의 업무 부담을 상당히 줄여줄 것으로 보이며 상대적으로 직무에 대한 위협 요소로도 볼 수 있을 듯합니다. 특히 PPT 자동 생성 부분은 정말 획기적으로 보입니다. 내 피씨와 내가 사용하고 있는 에스엔에스 내용까지 명령어 몇 줄이면 코파일럿이 알아서 취합해 초안을 작성해줍니다.
템플릿은 물론 상황에 맞는 이미지, 사진, 동영상을 적절히 첨부해서 관련 내용을 일에서 이 분 이내에 생성해주며 사용자는 단지 마음에 들지 않는 페이지에 코파일럿의 명령어 몇 줄로 마음에 들 때까지 수정 명령만 내리면 아무런 불만 없이 작업을 진행합니다. 더불어 데이터만 있는 엑셀 내용을 분석해서 핵심 사항을 분류하고 데이터에서 나타내는 주요 key finding을 요약해 나타내주는 것은 물론 이를 심플하게 도표로 정리하고 그래프까지 생성해 정리해줍니다. 더욱 놀라운 것은 고도화된 능력을 필요로 하는 추정 능력까지 갖추고 있다는 점인데요. 이는 기초 통계의 이해나 상관성 분석을 수행할 수 있는 상당히 숙련된 엑셀 사용자들이 분석해왔던 부분으로 일반 사용자도 쉽게 접근해서 다양한 데이터에 적용해 볼 수 있다는 것은 상당히 눈에 띕니다. 엠에스 오피스 삼백육십오 코파일럿이 구동하는 시스템 flow를 살펴보면 먼저 코파일럿에 입력한 명령어가 마이크로소프트 그래프에서 체계화된 프롬프트 명령어로 정리하고 변환되어 엘엘지 모델, 즉 챗지피티에 전달하여 정보를 취합합니다. 그리고 다시 엠지로 전달되고 이는 이메일, 엑셀, 피피티, 팀즈와 같은 구현 형식으로 변환되어 적용되는 방식으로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지난 이월 칠일 엠에스가 생성형 AI 챗지피티 기술을 이용한 검색 엔진을 공개하면서 수주 이내 검색의 개념이 완전히 새로워질 것이라고 공언했는데요. 엠에스 오피스 코파일럿과 더불어 빙챗 지피티 사 점 영을 순차적으로 공개하며 이를 현실화 시켜가고 있습니다. 챗지피티는 삼 점 오 버전의 영어 인식 수준이 칠십 퍼센트 정도였는데 사 점 영에서는 한국어 인식률도 지피티 삼 점 오 영어 인식 수준을 뛰어넘는 칠십칠 퍼센트로 개선되었습니다. 이제 한국어로 프롬프트를 구성해도 이전 버전보다 덜 답답할 것으로 보이고 각 분야별로도 상당한 개선을 보이고 있습니다. 지피티 사 점 영으로 변호사 시험, 에스에이티, 인문 사회 분야를 테스트한 결과 상위 십 퍼센트 성적을 거뒀고 과학 분야는 최상위권인 상위 일 퍼센트 성적을 거두고 있다고 합니다. 전문직 대리시험도 가능하겠군요. 그러나 지피티 사 점 영 역시 이십일 년 구월 이전의 정보로 학습된 것이라 실시간 내용은 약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부분은 빙이 해결해주는군요. 사용해보면 실시간 정보에 접근해서 챗지피티가 해주던 역할을 수행해줍니다. 예를 들어 빙의 주식 관련 질문을 한번 던져보겠습니다. 요즘 핫한 이차전지 양극재에 관한 질문을 던져볼게요. 넌 증권가 애널리스트야. 난 주식 초보야. 나에게 이차전지 양극재 관련 주식 현황과 종목 추천 부탁해. 그리고 추천 종목이 어떤 관점에서 매력적인지 설명 부탁해. 라고 질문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실시간 정보를 제공해주면서 어떤 사이트에서 크롤링해 왔는지 rationale을 보여주며 추가적으로 내가 알고 싶어 할 만한 프롬프트도 제공해줍니다.
예에서와 같이 날씨, 주식시황, 디지털 마케팅 최신 트렌드 등 활용 범위가 대폭 늘어날 것으로 보입니다. 단, 루머로 떠돌던 지피티 포의 파라미터 개수인데요. 인간의 뇌신경망 통로에 해당하는 시냅스가 약 백조 개 정도인데 한때 지피티 포가 인간의 시냅스 숫자에 해당하는 백조 개의 파라미터를 탑재하고 공개될 것이라는 소문이 무색하게도 약 삼천억 개에서 육천억 개 수준으로 업그레이드 된 듯합니다. 엠에스도 부담이 되었는지 공식적인 파라미터 개수는 미공개했어요. 그래도 몇 개월 만에 천칠백오십억 개에서 최대 육천억 개면 약 네 배 늘어난 것이고 성능을 획기적으로 개선시킨 건 대단하다고 보여집니다. 참고로 인공지능으로부터 좀 더 양질의 결과물을 얻기 위해서는 프롬프트가 중요한데요. 다음 순서로 구성해 보시기 바랍니다. 먼저 당신은 디지털 마케팅 전문가입니다와 같이 인공지능에게 역할을 부여하세요. 다음으로 정보를 얻고자 하는 세부적인 대상을 선정하고 정보의 종류와 구체적으로 얻고자 하는 정보 내용, 정보 생성 시 원하는 형태 등으로 체계화해서 질문한다면 언어 생성형, 이미지 생성형 등 다양한 인공지능으로부터 좀 더 세밀한 정보 획득이 가능하니 참고해서 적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한편 인공지능을 일반인들도 만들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바로 구글 서비스인 Teachable Machine입니다. 현재는 제품의 형태를 인식하는 이미지, 오디오, 사람이나 사물의 포즈를 학습해 코드로 만들어주는 인공지능인데요. 향후로 더 다양한 부분까지 확대해 나갈 예정이라고 합니다. 사용 방법은 먼저 Teachable Machine으로 들어가시면 이미지, 오디오, 포즈 프로젝트라고 세 개 카테고리가 있는데 저는 이 중 이미지 프로젝트를 이용해 제대로 된 제품 케이스와 훼손된 제품 케이스를 학습시키고 분류시키는 모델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미지 프로젝트를 선택하시고 들어가면 이러한 화면 구성으로 보이며 분류 대상을 촬영하거나 기존 촬영된 동영상을 업로드하게 되어 있는데 저는 웹캠으로 한번 촬영해 보겠습니다. 우선 정상 제품 케이스를 클래스 일에서 촬영을 합니다. 이렇게 이백오십일 장 정도 촬영되었고요. 다음으로 훼손된 케이스를 촬영합니다. 이백십팔 장 정도 촬영되었네요. 이제 촬영된 이미지를 학습시킬 단계입니다. 모델 학습시키기를 눌러 인공지능을 학습시킵니다. 학습이 완료되면 미리 보기 화면이 뜨게 됩니다.
웹캠의 정상적인 케이스와 훼손된 케이스를 보여주면 클래스 일, 클래스 이의 매칭 확률이 아래에 표시됩니다. 인공지능에게 학습시킨 내용은 자바 코드로 바로 생성해주는데요. 이 코드를 복사해 자바 코드를 사용하는 코딩 프로그램에 붙여 넣어 개발자들이 다양하게 사용할 수 있다는 것이 상당히 유용해 보입니다. 이를 통해 제품 불량을 잡아내고 식별된 사물을 분류하고 특정 형태의 구조를 파악하여 선별하고 소리를 인식해 동일한 음원을 찾아 저작권을 관리하고 관상, 손금 데이터를 학습시켜 사람들의 성격을 파악하는 흥미있는 분야에서 다양하게 활용될 것으로 보입니다. 마지막으로 카카오톡에서도 챗지피티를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는데요. 챗지피티 에이피아이를 연동한 askup 앱이 출시되었습니다. 카카오톡에서 askuup을 검색해서 친구 추가 후 바로 사용할 수 있는데요. 특별한 기능은 이미지나 사진을 입력하면 텍스트를 추출하고 요약해준다는 것입니다. 챗지피티와는 달리 해외여행 스케줄을 짜달라고 하면 구체적인 정보를 추가적으로 요구하고 답변은 며칠 후에 주겠다고 하는군요. 아마 영리적 측면에서 여행사와 비즈니스를 연계해 서비스해주는 듯합니다. 참고하시고요. 가볍게 사용해 보시길 바랍니다. 백문이 불여일행. 현재 다양하게 나와 있는 AI 툴들을 하나하나 경험해보는 것만으로도 여러분의 아이디어를 확장하고 비즈니스 방향성을 구상하는 데 영감을 받을 것이라 생각합니다. 지금까지 강의 내용을 요약해보았습니다. 설명드린 자료는 링크에서 자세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채널 제이제이였습니다. 감사합니다.